저는 소녀예요. 오늘은 어, 남자한테 엄청 무시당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소개팅 어플 했는데요. 소개팅 어플을 한 자체가 잘못한 거지만 안 좋은 사람을 만날 수가 있잖아요. 근데 그 사람이 이상형이 뭐냐고 하더라고요. 이 느낌상 이 남자 그냥 묻는 것 같았어. 그래서 내가 톡, 토토를 보여줬어요. 얘가 내 이상형이라 하니까 뭐야 잘못 보낸 거임 하면서 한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아니 내 남자친구라 한 거야. <laughs> 그 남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나쁜 사람이었어요. 뭐라 했냐면 인형이는 잘, 잘 쳐놀고 놀아라 이식 욕을 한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기분이 나빴어요. 뭐라 했냐면 뭐라고 했냐면 장애인이라 나는 나중에 만나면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얘기 안 하면 굉장히 배신감이 들기 때문에 얘기를 다 했어요. 내가 장애인센터 다니고 장애인 성급인가 그 정도고 인형 얘기까지 했는데 인형 갖고 잘 쳐놀아라 그러면서 인형 갖고 잘 쳐놀아라고. 너 지금 잘 지내고 있니? 네 인생은 아마 아, 암흑만이 가득할 거다. 내가 보장해. 이 쓰레기 같은 놈.